다 에덴이고요. 누군가는 금수저를 가지고 태어날 거고. 아, 알키 한 번만 돌릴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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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좋아, 난 좋아. 나는 구피야. 이 정도면은 할만한 것 같기도. 아, 근데 한 번 더 하고 싶긴 해. 유리 조각이요? 어, 저는 알 하겠습니다. <laughs> 아, 오케이, 나이스. 아, 나 헌혈팩인데? 아니, 나 캐릭터 왜 이렇게 생겼어? 아온인데? 아, 이거 이번에 너프된 화성이네. 아, 나는 근데 저기 다들 마음에 안 들어, 지금. 다들 마음에 안 들어. 아, 잠깐만. 나 너무 쓰레기인데, 이거? 알? 아, 어, 아, 다, 아, 근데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아니, 부메랑 뭡니까, 이거? 알? 아, 이거 무한 알이잖아. 아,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아이템 구린 것만 나와요? 버그인가? 아, 다들 개웃기네. 아, 야, 아이템 너무 구려. 아니, 쓰레기야, 이거. 어? 델리리우스? 아, 팽이 뭔데, 이거? 이거 맵 돌리는 건가? 아, 맵 다시 하는 거네. 음... 와, 이거 템 왜 이렇게 구리냐? 원래 이렇게 안 나와? 템이? 아닌데. 아, 와, 저 템 너무 구리다. 그나마 수녀복에 피 가는 거긴 한데. 오케이, 알. 어, 알. 와, 진짜 쓰레기만 나왔다. 와, 템 보소. <gasps> 와, 저 구리, 어, 칼이다. 오? 아, 저게 내 입에 들어갔어야 되는데. <laughs> 야, 역시 남 잘 되는 꼴 못 보고요, 다들. 아, 그냥 할까? 그냥 하자. 어쩔 수 없다, 이제는. 너무 많은 알키를 돌렸고. 아, 쌍둥이 자리? 무난하긴 해. 어? 야, 근데 스탯 다이스. 아, 방금. 아, 저거 그거구나. 오, 오, 뭔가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템 나온 게? <clears throat> 이번에는 어? <laughs> 아, 근데 이거는 없는 템 취급이기 때문에 뭐 <laughs> 해서 먹은 게 아닙니다. 아, 왜 또 물음표 하세요? 왜 또 나 나쁜 사람 만들어. 음. 아, 그러네. 나 캐릭터 때문에 사 피가 가려지는구나. 여기다 놓을게요. 오케이, 고고.
맞네. 저거를 못 봤네. 미처 방송화면을 보지 못했고요. 이번에는 좀 쉽게 그래도 피브이피 모드 한번 즐겨봐야 되니까 그 폴라 나오면 그냥 아무나 드시고 그 다음에 체스트 한번 갑시다. 체스트인데 설마 못 깨겠어, 그지? 체스트인데. 근데 이게 또 돌리는 재미가 있어. 한두 번 다 같이 <laughs> 에덴 하다 보니까. 아, 먹기 싫은데? 아, 나 왜 나 택배 상자야. 어? 아니 왜 들어왔어 이거? 아, 누구야? 트롤. 어? 이거 다이스, 랜덤 다이스 그건데? 악마를 간 건 어쩔 수 없고 어, 오십 퍼센트 확률로 천사 뽑으면 돼요. 가자. 후, 깰 수 있겠지? 와, 나 근데 연사 왜 이렇게 낮지? 위트는 너무 힘들고 일단 오늘 피브이피 한번 보는 쪽으로 가봅시다. 그게 은근히 재밌더라고. 아, 피격시 태미머리 효과? 태미 맛이 없다. 맛이 없어. 누가, 어? 아이작의 영혼? 이거 이따 천사 뜨면은 열쇠 뽑아놓고 열쇠 먹지 말고 이거 하면 되겠다. 어? 나이스. 어? 이 여기다 해버릴까? 공짜 악마방인데? 여기다 그냥 하자.
Soul of Isaac.
어? <laughs> 사실은 제가 공중 그거 먹으려고 하다가 타이밍을 못 잡아가지고 책을 먹어버렸고요. 음. 이번에 아무도 피격을 받지 않으면, 아, 릴 상자 나쁘지 않고 그냥 먹고. 근데 여기서 모드 지원을 하면은 온라인에서 모드가 된다는 건데 그게 괜찮나? 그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방금 백각을 들지 않았나 내가? 근데 왜 내 상태창에는 없지? 원래 일회용 다이스가 있어야 되는데 버그인가? 비밀방이다. 아, 하트방이었고요.
은근히 또 블랙홀이 괜찮은데? 어? 천사 떴다. 일단 천사부터? 오, 캔들인데? 열쇠 파밍도 해야 되니까. Emperor 카드다. 나이스. 이따가 성당에서 써야겠다. 어? 아, 뭐야, 왜 맞아. 라이터 확률 몬스터 화상 먹어주고. <laughs> 죽겠는데? 어, 데미지. 어, 장신급수. 달방이 아닌데? 비밀방? 와, 이거를 맞아버렸네, 다같이. 어? 이거 화상이랑 너무 아픈데? 에라 모르겠다. 먹어버리자. 이제 거미줄 면역에다가 장판에 일 초 이상 서 있을 수 있고요. 아니, 일 초 이하로. 일 초 안 되게. 아, 열쇠 없다. 천당 깰 수 있을라나? 미래가 너무 어두운데 지금? 어떻게든 되겠죠? <laughs> 상자 다 무시하는 거 보소? 와, 이 컨이 진짜 너무... 어, 나 죽어. <gasps> 어휴, 어휴. 가자. 오, 나쁘지 않아. 느린 속도로 눈물 없애주고. 게이드? 어? 아니, 이걸 맞는다고? 오, 블랙홀 좋은데? 아, 유지력. 부럽다. 오케이, 벌써 엄마발이고요. 카드 뭐지 이거? 아, Lovers. Emperor. 바로 너, 아니다 아니다. 이거 나중에 써야 돼. 아무 의미 없는 천당 스킵용으로 써야 돼요. 어, 먹튀다. 근데 먹튀가 우리 두 장이네? 내가 맞아버렸네. 아, 어, 내 보스방 바로 있네? 그냥 가. 어, 근데 하필이면 빨간 엄마다.
여기서 누군 그냥 폴라 먹어야 돼. 여기서 폴라 먹고 알아서들 드시고. <laughs> 야, 아무도 안 먹는 거 보소. 오! 다이스다. 그리고 누군간 이거 들어주면 좋기는 해. 오케이, 여기까지. 다이스가 필요했나 싶기도 하고 뭔가. 에이, 다이스 든 사람이 셔틀이라뇨. 무슨 소리세요. 다 같이 이렇게 어? 힘을 합쳐서 싸우는 거지. 와, 지금 천사 백인데? 오케이. 어, 뭐야. 아, 트롤. 천사 이대로 그냥 보스방 가서라도 안 맞으면은 그래도 사십육 퍼센트. 위로 갈까? 언젠가 렉 없는 아이작 온라인을 할 수 있겠지? 하는 날이 오겠지? 어? 어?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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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야, 엄마 손이 고비다. 누구한테 떨어질지 몰라. 알잘, 어? 로스트아크 레이드 마냥, 어? 단체 줄넘기 시작됐다 이거. 망했다. 그렇지. 그래, 이거 쉬워. 어? 잘못된 길로 가고 있었네? 자, 머지 않았습니다. 아, 이거 장판 억까당할 수도 있는데? 어? 어? 아니, 내 오리. <laughs> 아, 다이스 나이스. 내가 구피 팔이 그거 있으니까. 아, 왜 또 짐승 같다 그러세요. 여기서 그냥 이거 스킵하자. 스킵하자. 안되겠다. 너무 힘들다. 여긴 또 넘겨줘야지, 그지? 어? 아니 뭐야. 어, 나 컨 이상해. 아니, 컨트롤 버그 났네? 오케이. 천당으로.
갑시다. 원래는 여기서 쓰고 넘어가는 게 맞는데 차라리 여기를 도는 게 더 나을 것 같아가지고. 어? 이러면 이거 내가 먹어야겠다. 어? 이거 뭐지? 어? 내려가는 건데 여기서 못 내려가.
Ehwaz.
진짜 천당도 못 깨면 안 돼. 어, 야, 소울이라도 노려볼까? 아, 망했다.
The Hanged.
안 돼, 전멸이다. 안 돼. 안 돼. 이건 전멸이야. 내가 여기서 아이작 깨면은 되잖아, 그지? 그것도 있고, 아까 전에 동전을 넣어놨기 때문에 한 명, 제일 먼저 죽은 사람이 사나? 이러면은? 누가 사는 거지? 아, 내가 고르는 거야? 아, 왜 이런, 아, 왜 이런 걸 날 시켜가지고. 하... 그래도 우리 사장님 살리는 게 오늘 또 후원을 너무 많이 해주셔가지고 갑시다. 그래도 이번 보스 깨면 뭐 다 사니까. 어, 내 스펙 진짜 너무 구리다, 그죠? 열쇠 좀 많이 먹어야 돼. 와, 잠깐만. 여기도 두 번째 고비인데? 엄마 손. <laughs> 야, 내 어깨가 무거워. 와르르 넘어진단 말이야. 아, 방 잘 찍어야 되는데 이쪽인 것 같습니다, 저는. 제 십 년 아이작의 감을 난 일로 간다. 어, 잡아줘. <laughs> 잡아줘. 아, 뭔 알이야. 기다려보세요. 할 수 있습니다. 아, 왠지 아래로 가야 될 것 같거든? 나를 믿어봐. 어, 망했다. 아, 위였네. <laughs> 야, 하루 종일 패도 안 죽네. 와, 한 대 맞으면 죽어. 하트 없었나, 맵에? 어? 아, 근데 얘 컨이 진짜 안 된다. 여기까지는 그냥 두두리얼이고 이 다음이 진짜입니다. 와, 나이스. 뭐야, 뭔 void야. 넘어가. 어, 근데 누가 언락이 안 돼 있네. 이거 닫혀있. 어, 열렸다. 얘 넘어가자. 여기까지 하고 피브이피.
Time for bed, Isaac.
오! 뭐야, 장판전인데? 이게 이제 진짜거든요?
아따, 치열한 거 보소. 한 명 죽여, 한 명 죽여. <laughs> 어, 너무, 너무 치열한데? 나 이것만 따로 내줬으면 좋겠어. 어? 아, 야, 폭탄도 있구나. 뭐야. 야, 다들 치열한 거 보소. <laughs> 오오오오. <laughs> 야, 무섭네. 이게 컨트롤도 지금 delay가 있어가지고 약간 더 재밌는 것 같기도. 아! 어? 아, 이게 맞아? 어? 아, 뭐야. 나 어떻게 맞은 거야? 와, 장판. 어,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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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너무 아프고. 어, 뭐야. 나 왜 맞음? 아, 이거 쉽지 않다. 어? 아, 이 버그인가? 어, 뭐야. 오, 아, 이거. 아, 시간 다 되면 이렇게 되는구나. 이거 어떻게 되는 거지? 아, 폭탄이. 야, 왜 나한테만 오는 거 같죠, 이거? 기분 탓인가? 아, 이거 맞아도 안 되네? 야, 바닥에 가시도 생겨. 오, 잠만. 너무 어렵고. 어, 잠만. 나 자연사하게 생겼는데? 아니, 뭔가 파리가 나한테 너무 많아. 아니! 야, 파리 왜 이렇게 나한테 많아? 아, 이 너무 아깝네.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다. 아, 야, 이게 마지막 게 제일 재밌네.